6월의 첫날입니다. 현재 중북부 지역 곳곳에 내리고 있는 비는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다가 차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한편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2에서 30도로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현재 중북부 곳곳에 내리는 약한 비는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오늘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겠고요. 남부지방은 일본 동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맑다가 밤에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10에서 15도의 분포를 보이는 가운데 낮 기온은 22에서 30도의 분포를 보이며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낮 동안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겠으니 자외선 차단에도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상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물결도 0.5에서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은 25도 이상으로 올라 덥겠습니다. 특히 경상권 내륙을 중심으로 30도 이상 오르는 곳도 있겠으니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모레인 목요일에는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있겠으니 계속해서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까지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는 국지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상정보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